안녕하세요. 똥글아빠입니다. 토목시공기술사 백삼십칠 회 서술 사 교시 강평을 진행합니다. 이번 회차는 똥글아빠의 개인 사정으로 인해 모범 답안의 화면으로만 대체하고자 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 문제 읽어보시면서 난이도 체크하겠습니다. 난이도는 각 문제에 마킹된 형광펜의 색으로 표현됩니다. 선홍색은 난이도 매우 높음, 연두색은 난이도 조금 높음, 노란색은 난이도 평이함입니다. 이어서 각 문제 모범 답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삼십칠 회 사 교시 일 번 강구조 한계상태설계법 케이씨에스 이십사 삼십일 오에서 교량의 형식별 가설 검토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대제목 일. 개요. 대제목 이. 강구조 교량의 형식별 가설 검토. 대제목 삼. 결론. 백삼십칠 회 사 교시 이 번 도로포장 중 아스팔트 콘크리트 포장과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의 특성 및 시공관리 방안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대제목 일. 개요. 대제목 이. 에이에스피 및 씨씨피 포장의 하중 지지 방식. 대제목 삼. 에이에스피 및 씨씨피 포장의 특성 비교. 대제목 사. 에이에스피 포장의 시공관리 방안. 대제목 오. 씨씨피 포장의 시공관리 방안. 대제목 육. 결론. 백삼십칠 회 사 교시 삼 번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 실시 등에 관한 지침에 따른 구조물의 정기안전점검, 정밀안전점검, 정밀안전진단의 점검 대상 및 점검 주기와 기본 과업 내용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대제목 일. 개요. 대제목 이. 안전점검 및 안전진단의 실시 시기 별표 칠. 대제목 삼. 정기안전점검의 점검 대상 및 기본 과업 내용. 대제목 사. 정밀안전점검의 점검 대상 및 기본 과업 내용. 대제목 오. 정밀안전진단의 점검 대상 및 기본 과업 내용. 대제목 육. 결론.
백삼십칠 회 사 교시 사 번. 교량 슬래브 콘크리트를 타설하고자 할 때 현장 양생 공시체의 제작 목적과 시험 방법을 설명하고, 콘크리트 강도가 설계 강도보다 작게 나오는 경우의 대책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대제목 일. 개요. 대제목 이. 현장 양생 공시체의 제작 목적. 대제목 삼. 현장 양생 공시체의 제작 방법. 대제목 사. 현장 양생 공시체의 시험 방법. 대제목 오. 콘크리트 강도가 설계 강도보다 작게 나오는 경우의 대책. 대제목 육. 결론. 백삼십칠 회 사 교시 오 번. 해상 케이슨 기초의 종류 및 현장 타설 오픈 케이슨 기초의 시공 순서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대제목 일. 개요. 대제목 이. 해상 케이슨 기초의 종류. 대제목 삼. 현장 타설 오픈 케이슨 기초의 시공 순서. 대제목 사. 결론. 백삼십칠 회 사 교시 육 번. 토목 비아이엠을 설명하고 관로시설의 토목 비아이엠 모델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대제목 일. 개요. 대제목 이. 토목 비아이엠. 대제목 삼. 관로시설의 토목 비아이엠 모델. 대제목 사. 결론. 이상으로 토목시공기술사 백삼십칠 회 서술 사 교시 강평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